오늘은 정규직 공기업 준비생들의 수능 한전필기를 보러 가는 날입니다. 지난 상반기 때 시험도 못 보고 서류 광탈한 것만 생각하면 지금 생각해도 토가 나옵니다. 정말 저도 힘들게 얻은 기회인 만큼 남들에게도 정말 소중한 기회이지 않을까요? 근데 제가 셀카봉을 들고 시험장을 찾아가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그들의 기회를 약탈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공기업 취준생이 시험 시간에
동영상을 촬영해서 개인 유튜브에 올린다면, 그래서 내 자녀의 얼굴이 그대로 그 동영상에 나온다면 어떨까요?
시험
분위기를 망치고 아이들의 초상권도 침해한다며 국민 청원까지 냈습니다.
취준생들이
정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근데 사실 뭐 영상을 찍게 허락해줬어도 찍진 않았을 겁니다. 그 시간에 한 문제라도 더 봐야죠. 그래서 찍어놓은 영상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 이 한강 영상도 말이죠. 그냥 어디 딴 데 가다가 뭐 언젠간 쓸데있겠지 하고 찍어놨던 겁니다. 하지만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살 길은 있다. 그냥 포기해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콘텐츠입니다. 페페잘러 브이로그 살려보겠습니다.
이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안심하세요.
아, 방금 눈 감은 것 같은데 벌써. 피곤해 죽겠는데 30분만 더 잘까? 보자, 고사장에 녹천종이었지. 아, 망했네. 뭔 배정을 이딴 데로. 빨리 씻자.
가봐, 가봐, 가봐.
아, 나도 시험장 같이 갈 친구가 있었다면. 아니다, 취준생이 뭐 친구냐. 난 물고기면 충분하다. 친구는 취업하고 그때 가서 사귀자. 아, 너무 일찍 왔는데. 아니다, 늦게 오는 건보다 낫지. 시작하기 전에 전자계약이나 보자. 아, 개 어려웠다. 그래도 찍은 거 다 맞으면 기대는 해볼 수 있... 어?
야야, 아까 그거 2, 3번 기억나냐? 그거 2번이지 않냐?
너 몇 개 풀었어?
어, 나도 2번을 했는데.
나 40개? 저번 시험보단 무난한 듯.
이번 시험 좀 쉽지 않았냐?
설마 답 맞춰보는 건가? 그래, 얘네만 이러는 걸 거야. 어? 뭐야, 여기가 고등학교냐? 아니, 서로 답 맞춰볼 정도로 그렇게 쉬운 시험이었냐고. 난 뭐지?
아, 오늘도 나는 그냥 한 명의 허수였구나. 집에 가고 싶다.
もうすぐ始まる人生検査を後にしたまま、ジュングモッチは試験場の外に飛び出し、さなかった。彼女が諦めない理由は、もしかしたら、本人を除いた全員が人間性試験で脱落するという虚しい希望を抱いているからだろうか。止まれかくまれ、結局、韓国電力の筆記試験は終わった。試験が終わった後、ジュングモッチが得たのは、購読者からもらったチョコバーと、同じ就活生に対する劣等感と嫉妬心しかなかった。
그래서 뭐? 됐으니까 결과나 가져오라고. 결과. 그래서 붙은 거야? 떨어진 거야?
We've got another year. Come on, we got another year!